하고 있습니다.
비닐 열기구 띄우기 성공! 남은 미션은 사람을 태우고 떠나!
아, 좀 무거워요. 저도 무거워서 그러셨어요. 네. 저는 무거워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사람을 태우고 뜨는 건 실패! 왜 그랬을까?
열기구가 뜨려고 하자마자 온풍기에 열 공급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열기구 안에 있는 공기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주위 공기로부터 받는 부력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어 열기구가 뜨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풍기의 열 공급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하여야 되고, 또한 주위의 공기의 온도가 낮은 상태로, 그리고 열기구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람이 불지 않는 실내에서 실험을 한다면은 아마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며칠 뒤 실내에서 다시 모인 제작팀. 뜨거운 공기를 계속 공급해주지 못하면 떠있지 못하고 내려오고 만다는데, 그래서 장비 보완! 어린이의 작은 호기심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와이. 몇 가지 문제점을 해결해 다시 도전했다.
저번에는 이 바람도 많이 불고 뜨거운 열을 계속 공급을 못 해줬는데 이번에는 준비가 다 돼 있으니까 이번에 꼭 뜰 것 같아요. 화이팅!
일단 열기구를 세우는 데는 성공! 직접 탑승을 시도한 호기심 소년 현기. 이번에는 과연 뜰 수 있을까? 떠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열을 공급해주는데 긴장되는 순간. 저 지금 뜨는 건가요? 뜨고 있다!
떴어요, 떴어요, 지금 떴어요, 지금.
떴다, 열기구!
떴어, 떴어, 지금.
기필코 해내고야 마는 집념의 하와이! 마침내 사람을 태운 비닐봉지 열기구를 띄우는데 성공!
늘매형, 현지 선생님, 보셨죠? 제가 드디어 비닐봉지 열기구를 타고 하늘을 날았습니다. 다음번엔 두 분이서 좀 대결해보세요. 비닐봉지 열기구 실험 대성공! 하와이 화이팅!
농구공 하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아이들. 하지만 이 농구공이 때때로 예기치 않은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간다!
이번에는 야구를 하는 아이들. 여기에서도 때때로 방향을 잘못 잡은 야구공이 아이의 몸에 심각한 부상을 입히기도 한다. 어린아이들의 즐거운 놀이도구인 공. 하지만 이 공에 잘못 맞을 경우 심각한 부상 또는 생명의 위협까지 초래할 수 있다. 이러한 끔찍한 사고는 스포츠 선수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경기를 지켜보는 관람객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데, 위험한 공공의 적 공! 과연 공의 위력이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자.
근데 실제적으로 뭐 농구장 지나가다가도 맞을 수 있고 야구장 가다가도 맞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떤 공이 가장 위협적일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어떤 게 가장 위험할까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이 골프공이 아닐까 생각 들어요.
골프공이요.
예.
왜요?
왜냐하면 그 경기장에서도 한번 본 적이 있었고.
왠지 제가 축구장을 좀 자주 가는 편인데 축구장을 가면 축구공이 제일 위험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저는 축구공이 좀 커서도 지금 위협적이지 않을까. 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옥신각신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우리 하와이에 또 소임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직접 해보죠.
알겠습니다. 자, EBS 과학실험 하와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가장 실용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을 위해 최고의 기량을 선보일 선수 5명이 나섰다. 배구의 명지대 안준찬 선수, 축구의 명지대 임재훈 선수, 테니스의 세종대 최영렬 선수, 야구의 인하대 송형민 선수, 그리고 골프의 영인대 한규선 선수. 공의 위력을 알아보는 첫 번째 실험, 양동이에 공을 던져라. 이번 실험은 각 공으로 양동이를 맞춘 후 양동이에 물을 부어 양동이의 찌그러짐 정도를 통해 공의 위험성을 알아보는 순서다. 과연 각 공들을 던졌을 때 그 결과는 어떠할까?
잠깐만요. 선생님 어디 계세요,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아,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제가 오늘 직접 봐야지 안 되겠더라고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이 겉에 보호장 자체가 상당히 강한 겁니다.
네.
더불어 보다 안전한 실험을 위해 500kg 이상의 충격도 견딜 수 있는 두꺼운 아크릴 보호판을 설치했다.
오늘 이름 한번 자, 시!
드디어 실험이 시작되고 순간 최고 속력이 110km라는 배구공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 안준찬 선수, 오른팔에 온 힘을 실어 강력한 서브를 날리는데 배구공이 닿자마자 순식간에 종이컵처럼 구겨지는 양동이. 한눈에 봐도 위력이 엄청나다.
아, 양동이! 예. 자, 잠깐 여기서, 네, 스톱하겠습니다. 목적은 슛이 아니라 양동이입니다. 혹시 양동이를 목적으로 한 축구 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자, 준비, 시작!
최고 속력 150km인 축구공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 힘차게 슛을 날리는 임재훈 선수. 과연 그 결과는? 축구공에 맞아 날아가는 양동이. 요란한 소리에 비해 양동이가 찌그러진 정도는 약하다. 이번에는 앞에 두 공보다 크기는 작지만 최고 속도가 250km가 넘는다는 테니스공 차례인데 과연 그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
아! 엄청난 위력인데 테니스공이 저렇게 아픈가요? 아, 야구공은 어떨까요? 자, 송영민 선수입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다음은 최고 속도가 180km인 야구공 순서다. 과연 야구공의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 야구공에 맞은 양동이 역시 심하게 찌그러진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마지막 골프공 순서인데
튈 가능성이 좀 있죠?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근데 어디로 튈까요?
그건 아무도.
아, 그쵸. 그러면은, 저는 그 멘트를 딴 데 가서 치면 안 될까요? 저는 여기서 우리 딴 데, 왜냐면 위험하니까 다들 나오시고 카메라 감독님만.
지금까지 실험한 공 중 제일 작지만 단단하며 최고 320km의 속도를 낸다는 골프공. 과연 그 위력은 어느 정도일까? 깊게 푹 파인 양동이. 작은 고추가 맵다고 골프공의 위력이 엄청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선생님!
살았어, 살았어.
살아 돌아올 줄이야.
야, 이거 정말 일단 첫 번째나 감사한 게 EBS 안전장비팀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네. 아, 네네네네. 아, 네.
이게 천둥, and 지진, and 자동차, and 망치, and 해머.
어, 어, 네. 네.
자, 이제 다 모아놨죠?
네네네, 뭐였어요?
이제 얼만큼 찌그러졌는지 알기 위해서 이제 물을 부어보죠.
네네. 네. 네.
양동이에 물을 붓고 다시 수조로 옮겨 재보는데 물이 적어야 유리하다.
자, 자, 물의 양.
어우, 정확히 15cm.
축구공 16cm, 테니스공 15.5cm, 야구공 14.3cm, 골프공 15.5cm. 첫 번째 실험 결과는 야구공이 1위. 공의 위력을 알아보는 두 번째 실험. 수박을 향해 공을 던져라.